자, 그럼 이제 우리 화학적인 방법, 소독제의 종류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거 석탄산이죠. 이 석탄산은 원래 페놀이라는 고체 성분을요, 물에 녹여놓은 수용액 성분입니다. 수용액. 자, 그래서 석탄산 수용액을 삼 내지 오 퍼센트 정도 이용해요. 그래서 요 그 석탄산 농도 물어보는 문제가 몇 번 나왔었어요. 어, 생각해보니까 연속 두 번 나왔네요. 이천십칠 년에도 나왔는데 십팔 년에도 또 한 번 나왔는데요. 석탄산 그러면 삼 퍼센트 내지 삼 내지 오 퍼센트 수용액을 이용을 해요. 근데 아까 제가 좀 전에 석탄산 수용액이라는 게 페놀이라는 고체를 녹여놓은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어, 석탄산 내지는 페놀이요. 자, 그래서 석탄산은 내지는 페놀은 몇 프로가 제일 적당하냐? 삼 내지 오 퍼센트 수용액이 적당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삼 내지 오 퍼센트. 자, 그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뭐 주로 농도가 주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주로 농도 물어보는 정도의 문제가 나오는데 이 석탄산 수용액 같은 경우에는요, 어, 유기물, 그러니까 단백질과 공존 시에도 효과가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오물 소독에 이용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독제 중에 오물 소독할 때 효과가 없는 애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건 오물 소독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오물, 뭐 실험대, 뭐 기차, 선박, 축사, 배설물 이런 소독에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유기물, 뭐 그러니까 단백질 공존 시에도 효과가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효과적이에요. 공존 시에도 효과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단백질, 유기물과 공존 시에도 효과가 있는 이런 소독제를요, 우리가 보통 오물이나 배설물 소독에 이용을 할 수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또 하나 크레졸이에요. 크레졸도 마찬가지. 얘네들이 같은 계열이거든요. 방향족 화합물 계열. <coughs> 자, 그래서 이게 크레졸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를 이용합니다. 크레졸은 삼 퍼센트야. 삼 퍼센트. 이게 원래 크레졸을요, 비누액하고 섞어요. 그래서 크레졸을 비누액하고 섞어가지고 크레졸 비누액을 이용을 하는데 손소독에 이용이 가능해요. 손소독에. 손소독이나 오물소독에 이용이 가능해요. 손소독, 오물 이런 거 소독하는데 크레졸을 이용을 해요. 그래서 왜 옛날에, 근데 요즘에는 잘 그런 병원 가면 특유의 소독약 냄새 안 나잖아요. 근데 옛날 그 특히 병원 가면 그 코를 찌를 듯한 그런 소독약 냄새가 많이 나는데 그게 바로 크레졸 냄새예요. 자, 그래서 크레졸 같은 경우, 크레졸 비누액 같은 경우에는 손소독에 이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뒷장 넘겨보니까 뭐 나오냐면 알코올이 나오는데요. 에탄올 나오죠. 이 에탄올도 아, 종종 그 나옵니다. 여러분, 에탄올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가 가장 효과적이에요.
살균 소독에 이용하는 에탄올. 알코올은요, 뭐 에탄올 내지는 알코올은 칠십 퍼센트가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특이하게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가 제일 효과적인 게 아니라 칠십 퍼센트 알코올이 가장 효과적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셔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알코올 같은 경우 우리 보통 상, 뭐 이렇게 피부 같은 거 소독할 때 많이 이용하잖아요. 왜 우리, 어, 병원 가면 주사 놓기 전에 여러분들 그, 어, 그 주사기 들어가는 그 표면 소독, 여러분 그 피부 소독할 때 그때 많이 이용을 하죠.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아, 손 소독에도 많이 이용해요. 조리 전 손소독에. 그래서 여러분 왜 시중에 나와 있는 손소독제 주성분이 뭐냐면 알코올이에요. 에탄올. 에탄올이 주성분입니다. 그 다음에 그뿐만이 아니라요, 어, 식품 제조 뭐 공, 저 공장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작업대 같은 거 소독할 때 많이 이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 알코올, 에탄올은요, 집에서 우리 뭐 피부 같은 거 소독할 때뿐만이 아니라요, 어, 뭐 식품 제조 공장이나 이런 데 사람 손 소독이라든지 작업대 같은 거 소독할 때 많이 이용하죠. 왜냐면 여러분 얘는 그냥 뿌리기만 하면 끝나거든요. 뿌리고 조금 지나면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많이 이용하는 소독제 중에 하나예요. 자, 그 다음에 승홍 나오죠. 승홍 몇 프로 이용하냐면 영 점 일 퍼센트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과산화수소 삼 퍼센트 이용합니다. 뭐 창상, 점막 이런 거 소독에도 이용이 되고요. 어, 일단 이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에는, 이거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에도요, 어, 이 저, 조리기구나, 조리기구라든지 식품 공장의 기구, 기기 소독에도 이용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왜 그런 데서 이거 이용 안 한 줄 아세요? 가격이 비싸거든요. 가격이 비싸니까 얘 잘 이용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용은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양성비누 내지는 역성비누. 이거는요, 농도 굳이 기억할 필요는 없고요. 이거는 특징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 특징. 그래서 다음 중 역성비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에 나왔었어요. 자, 역성비누 특징 볼게요. 얘는 다른 거는 농도 정도 기억하면 되는데 이거는 특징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역성비누 내지는 양성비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역성 내지는 양성비누의 첫 번째 특징은 보통 비누는요, 이렇게 물에 녹으면 수용액 상태가 되면 음이온이 효과를 발휘해요. 그러니까 보통의 비누들은 음이온이 효과를 발휘한다면 얘는 양이온, 플러스 이온이요, 살균 효과를 발휘해요. 지금 살균 효과가 있는 비누인 겁니다. 그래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양이온이, 그러니까 다른 애들처럼 음이온이 효과를 발휘하는 게 아니라 양이온이 효과를 발휘하는 사급 암모늄 염이에요.
사급 암모늄염의 계면활성제입니다. 근데 비누들은 다 계면활성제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살균력은 되게 좋, 좋잖아요? 살균력은 좋은데 뭐는 효과가 좀 떨어지느냐? 우리가 비누요. 집에서 비누 왜 이용하냐면요. 집에서 일반적인 비누들은 보통 때를 뺄 목적으로, 세척을 목적으로 이용을 하지만 이 비누는 특이하게 살균력은 되게 좋은데 세척력은 상당히, 세정력은 상당히 떨어지는 편이에요. 근데 여러분 살균력이 좋다 그랬죠. 근데 모든 균에 다 효과적인 건 아니에요. 어딘 효과가 떨어지느냐? 결핵균이요. 얘는 특이하게 결핵균에는 효과가 떨어져요. 그래서 이게 조리 전 손소독에는 이용하지만 병원에서는 얘를 소독의 목적으로 잘 사용하지 않아요. 결핵균에 효과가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결핵균에는 효과가 떨어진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살균력이 되게 좋은데 근데 모든 균에 다 좋은 건 아니고 결핵균에는 효과가 떨어진다 라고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요 비누는요, 무색, 색도 없고요. 무미, 무미, 맛도 없고요. 무취, 냄새도 없고요. 무자극. 자, 그래서 얘를 보통 어디 가장 많이 이용하느냐? 조리 전, 조리자의 손소독. 조리자의 손소독에 가장 많이 이용해요. 조리자, 뭐 조리하기 전 손소독, 조리자의 손소독에 가장 많이 이용하죠. 그래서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왔던 형태는 원래 이거예요. 조리하기 전 손소독에 가장 많이 이용하는 소독제는 이렇게 해서 제일 많이 나왔었어요. 시험 문제가. 그래서 조리자의 손소독이 가장 적합한 거 역성비누 내지는 양성비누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근데 이제 저번에 이제 특징 물어보는 거, 옳은 거 옳지 않은 문제 그게 나왔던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조리자의 손소독이 가장 적정한 거 역성비누, 양성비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조리자의 손소독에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